크리스마스가 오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거리에는 화려한 조명과 트리 장식들로 축제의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고 사람들은 크리스마스를 즐기기 위해 선물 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식당들은 이미 한 달 전부터 크리스마스 예약을 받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때 뭐 해? 라는 질문을 하며 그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모두가 즐거운 크리스마스. 그런데 이날은 무슨 날일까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내려오신 위대한 사랑의 이야기, 위대한 사랑 이야기의 시작을 알리는 그러한 기쁨의 날일 것입니다. 그날이 왜 기쁜 날인지 이유는 사라지고 기쁨만 남은 크리스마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날이 해피 홀리데이로 남지 않도록 그 사랑의 의미를 다시 마음에 담고 감사하며 그 사랑을 실천하는 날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이일 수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크리스마스 밤새 노는 날 아닌데, 산타 할아버지 오신 날 아닌데, 우리 모두 착각하는 건 This is not just a holiday. 소리쳐봐 not just holiday. 소리쳐봐 not just for gift. 외쳐봐 the Savior has come. Everybody shout to the world. 다 같이 celebrate Jesus. Celebrate Jesus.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Come on, name of oh Jesus. Celebrate, we worship. Celebrate, we worship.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Come on, let's have a party. Yeah, we love, love Jesus. Love, love, love Jesus. King was born. Woo. Come on, everybody 모두 worship. 크리스마스 날 구원하러 오신대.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 오신대. 우리 모두 착각하는 건 This is not just a holiday. 소리쳐봐 not just holiday. 소리쳐봐 not just for gift. 외쳐봐 the Savior has come. Everybody shout to the world. 다 같이 celebrate Jesus. Celebrate Jesus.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Come on, name of oh Jesus. Celebrate, we worship. Celebrate, we worship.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Come on, let's have a party. Yeah, We love, love Jesus. Love, love, love Jesus. King was born. Woo. Come on, everybody move the worship. Joyful, joyful, everybody joyful. Oh, oh, oh. Joyful, joyful, everybody joyful. Oh, oh, oh. Merry Christmas, happy day. 다 같이 celebrate Jesus. Celebrate Jesus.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Come on, name of oh Jesus. Celebrate, we worship. Celebrate, we worship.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Come on, let's have a party. Yeah. We love, love Jesus. Love, love, love Jesus. King was born. Woo. Love you, come on. Everybody wants to worship. We love, love Jesus. Love, love, love Jesus. King was born. Woo. Come on, everybody 모두 worship.
슬기로운 찬양생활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들으신 곡은 쏨이 만들고 유초록이 노래한 Celebrate였습니다. 이 곡은 크리스마스가 그저 연인, 가족, 친구들과 모여 밤새 놀며 서로를 축하하는 날이 아닌 왕이신 그분이 가장 낮은 곳으로 우리를 위해 오셨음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그분을 찬양하는 날임을 기억하기 위해 만든 곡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이유, 그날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그날을 기념하기를 소망합니다. 네, 다음으로 들으실 곡은 굉장히 예쁘고 아름다운 그런 곡인데요. 프로젝트 헐스의 예수별처럼입니다. 프로젝트 헐스는 Holiness의 H, Everyday의 E, Recovery의 R, 그리고 Support의 S를 합쳐 만든 이름으로 거룩한 일상을 회복하길 지지하며 노래하겠다는 의미를 담아 만들었다고 합니다. 오늘 들으실 이 곡은 두 가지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예수님이 이 땅을 비추는 빛으로 오셨지만 세상과 그의 백성들은 알지 못했다는 것과, 두 번째로는 세상의 모든 어둠을 물리치실 만한 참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겸손히 우리 중 가장 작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겸손히 왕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 우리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 마음에 만든 그러한 곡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 곡은 분위기가 뭔가 이렇게 겨울에, 한겨울에 장작 타는 소리와 함께 코코아 한 잔 마시면서 들어야 할 것 같은 그러한 분위기의 곡입니다. 가사와 함께 네 사람의, 네 사람이 부르는 소리의 합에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아마 더 아름답게 감동적으로 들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까만 밤 불빛들 사이로 사랑스러운 미소가 퍼지고 즐거운 노래로 가득한 이곳 아기 예수 계실까. 어두운 밤 별처럼 내려와 겸손하게 낮아지신 예수, 세상에 왕이신 그분의 빛을 우린 알지 못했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엔 평화, 참된 기쁨으로 오신 예수 우리와 함께 하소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엔 평화, 참된 기쁨으로 오신 예수 우리와 함께 하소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엔 평화, 참된 기쁨 우리에게 주신 참 빛으로 이 땅 위에 오신 예수 우리와 함께 하소서. 어두운 밤 별처럼 내려온 예수 우리와 함께 영원히.
오늘 마지막으로 들으실 곡은 헤세드마임의 주 나심은입니다. 이 곡은 예수님이, 예수님의 오심은 우리에게 소망, 사랑, 구원이 됨을 고백하며 오신 주님과 다시 오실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곡이라고 합니다. 이 곡 들으시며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대림절을 보내며 크리스마스의 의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그 사랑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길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모두 평안하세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기쁨, 아버지의 사랑으로 이 땅에 오시었네.
어두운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죄로 물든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셨네. 주 나심은 우리에게 소망이요. 주 나심은 우리에게 사랑이요.
주 나심은 우리에게 구원 되시니 오신 주님 다시 오실 주님 찬양합니다.
어두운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죄로 물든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셨네. 주나심은 우리에게 소망이요, 주나심은 우리에게 사랑이요, 주나심은 우리에게 구원 되시니 오신 주님 다시 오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나심은 우리에게 소망이요, 주나심은 우리에게 사랑이요, 주나심은 우리에게 구원 되시니 오신 주님 다시 오실 주님 찬양합니다. 오신 주님 다시 오실 주님 찬양합니다.